할렐루야. 우리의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가. 주님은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신다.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신다. 별들의 수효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에 이름을 붙여주신다. 우리 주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니 그의 슬기는 헤아릴 수 없다. 주님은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시며 악인을 땅 바닥까지 낮추시는 분이다. 주님께 감사의 노래를 불러드려라. 우리의 하나님께 수금을 타면서 노래 불러드려라. 주님은 하늘을 구름으로 덮으시고 땅에 내릴 비를 준비하시어 산에 풀이 돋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이를 주신다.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않으시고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반기지 아니하신다. 주님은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예루살렘아, 주님께 영광을 돌려라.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우리나라 교회 음악을 대표하는 교육자로 널리 알려진 분 가운데 김명엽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은 서울시립 소년소녀 합창단 상임지휘자셨고 또 서울시 합창단 상임지휘자를 역임하신 그런 분입니다. 이분이 1960년대 초부터 어린이 성가대 지휘를 시작하신 거니까 정말 60년 넘게 성가대, 그리고 성가 지휘자, 그리고 교회 음악교육에 헌신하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분이 평생 자신이 배우고 또 가르쳐온 교회 음악의 이론과 실제를 한 권으로 풀어쓴 찬송의 신비라는 책을 제가 최근에 선물 받아서 아주 흥미롭게 읽었습니다. 그 책의 제일 앞에 그분의 경험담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김명엽 교수님은 수없이 많은 교회의 성가대 세미나를 다니셨는데 세미나를 시작할 때마다 첫 질문으로 이런 질문을 던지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찬송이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으시면은 교인들 대답이 한결같다고 합니다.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대답하시려고 그랬죠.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왜 우리는 이런 식의 정답에 너무 그렇게 익숙할까요? 이 시의 주제는 뭡니까? 나라 사랑입니다. 천우신조입니다. 이렇게 늘 이렇게 정답을 말해야 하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곡조 있는 기도입니다. 이렇게 천편일률적인 그런 답이 오면 김 교수님은 그럴 때마다 이렇게 되물으신다고 합니다. 그건 남의 이야기고요. 당신에게 찬송은 무엇입니까? 저는 바로 이 질문을 여러분에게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자신에게도 이 질문을 던집니다. 나에게 찬송이란 무엇인가? 그 질문 앞에서 곰곰 생각하다가 보니까 또 이런 질문이 제 안에 떠올랐습니다. 노래는 무엇일까? 공부 못하는 학생 그렇잖아요. 선생님 내주신 질문인데 계속 딴 질문을 이렇게 떠올립니다. 노래는 무엇일까? 인간은 도대체 어떻게 하다가 노래라는 것을 하게 됐을까? 노래 없는 삶을 상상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그것은 어떻게 시작됐을까? 물론 저는 이 분야의 전문가도 아니고 전문 지식도 별로 없는 편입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니까 좋은 노래는 어느 날 하늘에서 그냥 뚝 떨어진 게 아니구나 라는 사실을 하나 짚어봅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막막하고 두려운 삶을 살아가는 인간이 그저 그런 일상을 쭉 살아가는 것 같다가 문득 어떤 낯선 시간을 경험하게 됩니다. 낯선 만남을 경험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만남, 그 부딪힘 속에서 우리는 내 주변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누군가가 내 영혼 깊은 곳에 말 건네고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식으로든 응답하게 되죠. 그 응답이 때로는 그림이 됩니다. 그 응답이 때로는 건축물이 되고요. 때로는 노래가 됩니다. 이것을 유대인 철학자 마틴 부버는 이렇게 표현한 바 있어요. 신비로부터 말 건네오는 너에 대한 응답이다 라고 말이죠. 노래는 응답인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말로 표현할 수 없지만 내 영혼 깊은 곳에 말을 건네고 있는 겁니다. 그게 느껴지면은 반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찬송은 무엇인가? 저는 그 질문에도 똑같이 대답할 것 같습니다. 찬송은 응답이다. Response 하는 거다. 내 마음, 나의 영혼 깊은 곳, 때로는 나의 존재 전체를 건드리는, 그렇게 말 건네는 분. 어떤 때는 낯선 것 같지만 너무나도 친밀하고, 때로는 친밀한 것 같지만 너무나 낯선 그분과의 부딪힘, 그분과의 만남이 내 안에 일으키는 응답. 여러분, 우리에게 얼마나 수많은 정말 가지가지의 일들이 생깁니까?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고마운 일이든 아니면 너무 나를 흔들면서 괴롭게 하는 일이든. 근데 그 일들 속에서 그분이 나에게 말 건네 오심을 느끼는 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모든 찬송은 바로 그 순간에 대한 시인의 응답, 음악가의 응답으로 만들어지고 그렇게 해서 퍼져나가게 되고 시대와 시대를 계속해서 이어오면서 불려지는 것이다. 이것이 비전문가인 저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저의 이런 생각을 마치 확인해 주는 것 같은 본문이 오늘 본문 시편 147편입니다. 시편 147편은 시편 전체를 마무리하는 5편의 노래, 146, 147, 148, 149, 150편, 이 5편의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걸 손가락 하나하나 꼽은 이유는요, 이 5편의 노래에 특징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할렐루야 라는 말로 시작해서 할렐루야 라는 말로 끝이 납니다. 똑같습니다. 146편부터 150편까지. 그래서 오늘 시편 147편 1절도 이렇게 시작되었죠. 할렐루야. 우리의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가. 그리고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마지막 절인 18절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 어느 다른 민족에게도 그와 같이 하신 일이 없으시니 그들은 아무도 그 법도를 알지 못한다. 할렐루야. 이렇게 끝이 나요. 할렐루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이 말은요, 히브리어 동사인 할랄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찬양한다, 높이면서 노래한다 라는 뜻인데, 이 동사의 2인칭 복수형이 할렐루입니다. 할렐루. 너희는 찬양하여라. 자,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찬양하는 대상이 구약 히브리어로는 야훼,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의 줄임말인 야를 붙여서 할렐루야 이렇게 되는 거죠. 너희는 하나님을 찬양하라. 시편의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5편의 노래 맨 앞과 맨 마지막에 할렐루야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5 곱하기 2는 10. 여러분 대답을 안 하시니까 제가 갑자기, 제가 숫자에 약하니까 가끔 이렇습니다. 10번 할렐루야를 외치는 거거든요. 아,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이 10번의 할렐루야는요, 성경의 맨 처음 창세기 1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창조와 긴밀하게 연결됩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어떤 수공업으로 이렇게 창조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말씀으로 창조하신 걸 보게 되죠. 그때마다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뭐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개역개정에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창세기 1장 3절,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바이오메르 엘로힘이라는 말이 창세기 1장에 정확히 몇 번 나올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네, 세어보면 딱 10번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창세기와 모세 오경과 너무나 닮아있는 시편 150편은요, 그 마지막 시편 146편부터 150편까지 그 다섯 번의 노래에서 앞뒤로 터져 나오는 할렐루야를 통해서 창세기 1장과 짝을 맞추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울려 퍼질 때, 그래서 놀라운 창조가 일어날 때 인간에게서 터져나오는 반응, 그 감탄의 메아리가 뭡니까? 할렐루야. 여러분의 매일이 그렇게 하나하나 하나 열 손가락 꼽으면서 내게 주어진 주님의 말씀에 감격하며 감탄하는 할렐루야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하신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매일매일 열 손가락 꼽으면서 하나님께 찬양해 보십시오. 그런데도 삶이 바뀌지 않으면 저를 찾아오십시오. 수를 늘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저는 보니까 제가 학생들을 가르칠 때도 그렇고 사람들을 대할 때도 보니까 감탄 잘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감탄하는 사람.
제가 목사로서 여러분 모두의 삶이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믿으십니까? <laughs> 네, 정말이에요. 저는 여러분 얼굴, 여러분 이름 떠올릴 때마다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졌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보다 더 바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찬양이 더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내 삶에 이루시는 그 일들을 보면서 감탄할 수 있게 된다, 반응할 수 있게 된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 감탄이 찬양으로 터져나오죠. 저는 여러분의 찬양이 날로 날로 풍성한 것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그런 것이 없이 여러분의 삶이 풍성해지기만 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루신 그 일을 기억하고 감격하고 감탄하는 거 없이 그냥 여러분들의 사업이 잘 되고 그냥 여러분들이 계획했던 일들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행복할 줄 알았더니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며칠 그냥 행복하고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일, 내가 더 풍성해져야 되는데, 이런 갈망에 쫓겨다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점점 풍성해지는 찬양이 동반되지 않는 성공은요, 그것은 딱딱하게 굳어버린 성공, 저와 여러분을 결코 기쁘게 할 수 없는 성공입니다. 시편의 마지막 5편에서 첫 번째 시편인 146편은요, 그냥 입으로 찬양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인 147편 되면은요, 거기서 조금 더 풍성해지거든요. 주님께 감사의 노래를 불러드려라. 7절에 우리의 하나님께 수금을 타면서 노래를 불러드려라. 악기가 하나 추가되었어요. 그러다가 여러분 교독문 때 읽었죠. 뭐 이렇게 악기가 많이 나와, 그런 생각 안 드셨습니까? 150편에 가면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점점 점점 찬양이 풍성해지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모든 악기 동원되고 심지어 나의 몸이 악기가 되어서 춤을 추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점점 더 풍성해지는 찬양 가운데서 저는 특별히 시편 147편을 좋아합니다.
그냥 소리내어 읽는 것만으로도 좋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 시편 147편을 소리내어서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것과 관련된 찬양이 있으면 찾아서 불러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한번 2절부터 4절을 소리내어 읽어볼까요? 시작! 주님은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신다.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신다. 별들의 수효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주신다. 하나님의 세심한 성품을 드러낸 동사들 보십시오. 세우고, 모으고, 고치고, 싸매고, 세고, 부르고. 여러분, 이게 뭘 말할까요? 하나님이 안 계신 상태에서 혹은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광야 같은 삶을 살아가면서 정반대의 경험을 한 사람, 무너지고 흩어지고 아프고 찢어지고 배제되고 잊혀진 존재로 살아가야 했던 슬픈 나날들. 그런데 그것이 온통 뒤집어지는 반전의 기쁨을 경험한 사람들의 노래인 것입니다. 좋겠죠, 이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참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에게는 곡조 있는 기도인데 여러분에게는 어떻습니까? 나도 그런 걸 경험할 수 있을까? 그래서 나도 온 마음으로 이렇게 노래할 수 있을까? 남들은 큰 소리로 찬양하는데 나는 입도 벌리기 싫고 입도 못 벌리는 것 같은데 나도 그럴 수 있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대답하고 싶습니다. 그럴 것 같은데요. 오늘 이 예배를 드리셨으니, 시편 147편과 만나셨으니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시편 가사 하나하나가 딱 나의 이야기구나. 남들이 부르는 찬양, 그냥 나와는 상관없는 찬양인 것처럼 입 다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온 존재로 가사 하나하나까지, 멜로디 하나하나까지 여러분의 것으로 삼아서 부르게 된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시편 147편이 기억날 겁니다. 그리고 그 시편 가운데 한가운데 딱 박혀있는 오늘 말씀이 기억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힘센 준마를 좋아하지 않으신다. 난데없이 말 얘기가 나옵니다. 빨리 달리는 힘센 다리를 가진 사람도 반기지 않으신다. 주님은 오직 당신을 경외하는 사람과 당신의 한결같은 사랑을 기다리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좋아한다. 반긴다. 좋아한다. 뭔가 하나님의 기쁨을 드러내는 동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왜 갑자기 말이 나올까요? 붉은 말?
힘센 준마, 뭐 하여튼 요즘 광고마다 막 붉은 말이 뛰어다니고 있어요. 튼튼하고 잘 달리는 말, 빨리 달리는 사람의 튼튼하고 억센 다리. 여러분, 힘센 말과 사람의 튼튼한 다리는요, 고대의 왕들이 중요하게 생각했던 군사력을 상징하는 표현들입니다. 왕들이 그런 걸 좋아해요. 막 자기 군대, 군인들의 그 억센 다리, 그리고 병거를 끄는 말들의 그 기상. 여러분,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도 나의 생존을 굳건히 해줄 수 있는 힘, 나의 전투력에 얼마나 신경을 씁니까? 내 힘으로 든든하고 튼튼하게 서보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모습에 기뻐하지 않으신다. 반응하지 않으세요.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그분의 헤세드, 한결같은 사랑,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 그들에게 뭔가를 주고 싶어 하면서 기뻐하신다. 여러분, 이게 당연하게 느껴지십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 하면 생각하는 게 근엄하신 분, 엄하신 분, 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면서 잘하고 있나, 못하나, 이거 엄하신 분이잖아요. 근데 오늘 시편을 통해서 제 마음을 사로잡는 표현을 보게 돼요. 여호와께서 기뻐하신다. 하나님은 기뻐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이걸 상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여러분, 일상을 살아가면서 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분이구나. 무섭게 군림하고 압도하고 힘으로 뭐든지 이뤄내시는 전능하신 분, 그런 분이시기도 하지만 오늘 시편이 우리에게 새로운 하나님을 가르쳐 준 거예요. 여호와는 기뻐하시는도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여호와는 기뻐하시는도다. 네, 그분이 기뻐하는 분이세요. 그분이 지으신 우리도 그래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분. 다만 이 세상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는 거, 엄청 뿌듯해하는 거, 자기 힘으로 자기의 세력을 구축하려는 그런 거 기뻐하지 않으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는 것을 계속 가지려고 추구하다 보면요, 그분의 기쁨을 놓쳐버리는 거죠. 하나님은 뭘 기뻐하십니까? 그분을 잠잠히 바라보는 것. 그분의 한결같은 사랑, 그분의 헤세드, 그분의 인자하심을 기다리는 사람을 기뻐하신다. 여러분, 기뻐할 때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 지금 별로 안 기쁘시죠? 네. 기뻐하면 얼굴이 환해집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눈만 봐도 내 마음이 풀리는 걸 느껴요.
그리고 그분의 그 기쁨과 연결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여러분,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십니까? 마음이 상한 사람을 고치시고, 그 아픈 곳을 싸매어 주시고, 별들의 수효를 헤아리시고, 그 하나하나의 이름을 붙여주신다. 아, 그 별이 바로 나구나. 그걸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신다. 아, 온 세상 만물의 변화가 그분의 기쁨, 그분의 사랑을 표현하고 있구나. 감탄이 회복되는 겁니다. 노래가 터져 나오고 진짜 노래 같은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죠. 세상이 달라 보이고 사계절이 다 신기합니다. 으이, 이놈의 겨울은 왜 이렇게 추워? 으이, 이 봄은 이렇게 짧아. 죽겠네, 죽겠네. 더워서. 이게 아니라 사계절의 변화가 다 나에게 신기하고 놀랍게 다가오는 겁니다. 여러분, 15절부터 18절을 보세요. 주님이 이 땅에 명령만 내리시면 그 말씀이 순식간에 퍼져나간다. 양털 같은 눈을 내리시며 재를 뿌리듯 서리도 내리시며 빵 부스러기 같이 우박을 쏟으시는데 누가 감히 그 추위 앞에 버티어 설 수 있겠느냐. 오늘 이런 추위. 그러나 주님은 말씀을 보내셔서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시니 얼음이 녹아서 물이 되어 흐른다. 아멘. 멋지잖아요. 온 세상 속에 심지어 눈과 우박과 추위 속에도 그분의 말씀이 약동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또한 꽁꽁 얼어붙은 것 같은 그것을 녹이시고 따뜻한 바람 불어오게 하시고 물이 흐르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기쁨이라는 것이 없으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그냥 계속 겨울일 것 같아요. 그분께 기쁨이 없다면. 기쁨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여전히 기쁨으로 만물을 움직이시고 가장 큰 기쁨으로는 여러분을 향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그 말씀이 만물에 깃들어 있어요. 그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 존재에 들어붙은 딱딱한 얼음도 녹여주실 줄 믿습니다. 어떻게? 그분이 기쁨의 근원이시기 때문인 거죠. 아직 차가운 겨울입니다. 그러나 그 기쁨의 말씀이 녹이시고 흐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과 딱 부딪혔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딱 하나예요. 할렐루야.
바로 그때 저와 여러분의 삶은 예루샬라임, 샬롬의 나라, 평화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외부 상황과 상관없이. 기도하시겠습니다. 기쁨의 근원이신 하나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기쁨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기쁨을 닮은 또 하나의 기쁨, 기쁨의 한 조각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별들의 수를 헤아리시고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 구름과 비와 바람과 추위와 더위의 하나님, 말씀을 보내사 꽁꽁한 세상과 마음을 녹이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기쁨을 맛보며 감탄하는 삶, 더욱더 깊고 풍성한 할렐루야로 오늘을 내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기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